모두가 어렵다 하는데 성도까지 어렵다 낙심하고 있다면 우리는 예수 믿어야 될 이유가 없습니다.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온다. 나를 사랑하는데 그게 괴로움이에요. 계시록에 가보면은 일곱 인을 뛸 때에 엄청난 재앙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내가 살고 다른 사람을 살려야 됩니다. 교회 문 닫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주님이 내가 올 때에 교회를 보겠느냐고 하지 않고 믿음을 보겠느냐라고 말씀했습니다. 교회는 천국의 그림자입니다. 교회가 아니었기 때문에 주님이 촛대를 옮긴 거예요. 진짜 교회는 촛대를 옮겨서라도 무너지지 않습니다. 사무엘은 등불을 끄지 아니했다 해서 예루살렘 안디옥 교회 집에서든지 성전에든지 모이기를 힘썼다. 로마가 복음화되는 일들이 일어난 겁니다. 현장이 하나님 말씀하고 안 맞다고 얘기합니다. 안 맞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안 붙들어서 그렇습니다. 성도의 7가지 축복, 불신자 6가지 상태, 하나님 말씀하고 너무나도 맞는 거 있지요. 전도자로서 현장 한 가보시면은 그대로 맞게 됩니다. 진짜 응답은 뭔가 현장에 제자 찾는 겁니다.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복음 때문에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런 분들 때문에 교회가 든든히 세워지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이여, 너희는 행복한 자다. 너희같이 구원받은 자가 누구냐? 하나님이 네 영광의 칼이다. 네가 높은 곳을 밟으리로다. 사람들이 중요하지만은 사람들 말에 속으면 안 돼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려줘야 돼요. 확립시켜줘야 대상인 것입니다. 예수를 믿는다는 말이 뭔가 주인이 바뀐 것입니다. 열심히 오고 안 오고 그건 다 문제고요. 주인이 바뀌었다, 그곳이 교회가 되는 거예요. 열심히 오는데 주인이 안 바뀌었다, 무너지는 교회예요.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된 것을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 그게 순종입니다. 계명을 지키지 않는 데는 제자가 아닙니다. 교회 다니는데도 거의 신앙생활에 대해서 오해합니다. 복음 아닌 것 가지고 교회 안에서 살아가니까 별별 일이 다 일어납니다. 제자는 하나님 나라의 본질을 봐야 됩니다. 하나님 나라의 본질이 뭡니까? 하나님의 다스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이거 먹으면 정녕 죽는다 했는데 죽을까 하노라 한 거예요. 비슷한데 그게 죄라는 거예요. 정녕 죽는 줄 알아야 돼요. 단순하게 믿으셔야 됩니다. 내가 복잡하게 만들어 놔놓고 예수 믿는 것이 어렵다 이렇게 말합니다. 죽기 전에 인자가 왕권을 가지고 오는 것을 볼 자 있다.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는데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변화산에서 장래에 우리도 변화될 것을 본 겁니다. 근데 하나님 나라의 본질을 말씀하셔요.
너희는 저의 말을 들으라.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저희를 알며 저희는 나를 따르느니라. 하나님의 백성이면은 강단에서 선포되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움직여야 되는 겁니다. 지금 응답이 왔다 안 왔다 거기에 속으면 안 돼요. 올바른 신앙을 확립하셔야 됩니다. 정말 괜찮고 훌륭한데 그리스도 한 분만 모르고 있습니다. 괜찮은 게 아닙니다. 문제 등거리에 사는 거예요. 저는 신학자들 보면서도 많이 느낍니다. 그 어려운 학문으로 박사학위를 받았는데 그리스도만 모르는 박사학위를 갖고 있는 거예요. 허무하고 두렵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 학문이 그 사람을 살리질 못하는 겁니다. 세계는 골고루 발전하고 있는데도 뭔가 지금 안 되고 있습니다. 한국의 정치인들 그렇게 많이 배우고 말을 잘하는데 어떻게 해서 주체 사상이 맞느냐 말이에요. 이게 망할 사람들입니다. 19만 결혼했는데 10만이 이혼해버렸어요. 그 후대들의 상처는 어떻게 되겠느냐. 가정이 지금 무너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 전부 다가 복음 없어서 사단의 장난인 겁니다. 성도들도 자신을 속여서 그렇지 솔직하게 눈을 떠야 됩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진짜 그리스도가 주인이 되시면은요, 나는 행복한 자가 됩니다. 돈 번 것에 증인이 되지 마시고 그리스도로 내가 행복하다는 것을 증인이 되셔야 돼요. 예수 믿는데 육신적으로 힘들고 어려운 거 있을 수 있을 거예요. 거기에 속으면 안 됩니다. 그리스도의 왕권이 있는 거예요. 보좌의 우편에 앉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수준으로 또 생각합니다. 신비한 것을 체험하고 나니까 여기서 초막셋을 짓고 살겠습니다. 산 아래는 지금 문제 해결하지 못해가지고 난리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 했습니다. 십자가와 부활까지 보셔야 된다. 갈보리산, 감람산, 마가다락방도 거쳐야 된다는 정치적인 메시아를 기다린 사람에게는 아무리 얘기해도 안 통한다. 자칫 잘못하면 자랑거리가 되지 아직까지는 아니다는 겁니다. 예루살렘 떠나지 말고 아버지 약속하신 것을 기다려라. 오직 예수만 남았다. 오늘 하나님 나라에 모세도 엘리야도 나타났습니다. 신앙생활의 두 가지 덫을 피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믿어 응답받는 것이 아닌 지식적으로 추구하는 율법주의. 신앙생활의 본질이 아닌 신비주의로 배우는 것. 진정한 의미도 모르고 여기가 좋습니다. 초막셋을 짓겠습니다. 현실 안주주의, 복음이 아닌 나의 입장, 내 주장 전부 다 버리셔야 됩니다. 하나님 나라의 영안이 열려야 됩니다. 기도와 관계 있습니다. 왕상 19장 엘리야 너무 실망해가 있는데 호렙산으로 갔습니다. 거기서 말씀을 받았습니다. 7천 제자를 찾아내라. 엘리사에게 기름 부어라. 엘리야는 그 말씀 붙들고 시작합니다. 이사야 6장 하나님의 성산에서 하늘문이 열리는 걸 봤습니다. 다 망하지만은 그루터기가 남는다. 오늘 변화산 하나님 나라의 본질을 봤습니다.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산 아래 있지 말고 산에 올라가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을 향해서 깊이 바라보라는 것을 말씀합니다. 따로 데리고 가셨다. 개인별로라는 뜻이에요.
우리 주님은 각자 자신에게 적합한 훈련을 따로따로 시킵니다. 고기 잡는 제자들에게 너는 나를 따르라. 사랑하는 제자 요한이 옆에 있는데 이 자는 어떻게 합니까? 내가 올 때까지 그를 머물게 할지라도 이하고 뭐가 상관이 있느냐? 너는 나를 따르라. 베드로 수제자, 야고보는 초대교회 첫 순교자가, 요한은 마지막까지 산순교자가 됩니다. 이 3명의 제자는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한 겁니다. 자신의 직분에 부합한 훈련 속으로 들어가셔야 됩니다. 남과 다른 사명을 발견해야 됩니다. 굳이 경쟁할 필요는 없습니다. 빈 곳을 찾으셔야 됩니다. 오늘 우리는 진짜 하나님 나라의 본질 붙들고 신앙생활하기를 축원합니다.